도착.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지금 17도예요, 17도. 비침이 개쩔다. 햇살이 미쳤는걸. 햇살이 미쳤는걸. 계획이 없던 곳이지만 포스터가 예쁘니까 이게 바로 포스터와 시각적인 전달의 중요성입니다. 아주 애매한. 제가 이렇게나 옷 사기가 힘듭니다. 불리한 스펙을 갖고 있어요. 상체가 짧고 다리가 길다는 이게 되게 좋은 점 같을 수 있지만 굉장히 단점입니다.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저기 파란색.
저는 열심히 이제 걸어서 버스를 타고 지하철 타고 부천으로 넘어갑니다. 블루스퀘어를 지나고 있는데요. 이걸 보니까 TMI지만 제가 요즘 발레에 빠져가지고 발레 공연을 끊어놨는데 갑자기 빨리 그걸 보고 싶네요. 이상 TMI였습니다. 헤헤. 저는 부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화이트데이가 아니라 제 생일 2일 전이에요.
어, 맞아. 화이트데이. 나 여자친구 안 챙겼다.
물물 교환. 와, 여기 진짜 좋지 않아요? 역시 실내가 제일 좋은 사람. 그것이 바로 나. 와, 진짜 별걸 다 팔아. 대박이다. 그냥 해보세요. 넷플릭스를 볼 건데 뭘 봐야 할지 모르겠네요. 넷플릭스 재밌는 거 아시는 분? 난 몰라. 헐, 이거 아세요? 이거 진짜 제 인생작인데 넷플에 올라왔어요.
오늘 무슨 날이야?
화이트데이?
어?
언니, 누구한테 받았어?
아, 내가 준비한 거지.
누구한테 받았어?
아, 내가 준비한 거지. <laughs> 찍는 게 진짜 귀여워. 찍는 게 개 귀여워. 안정감.
진짜 인정.
나는 여태까지는 무조건 그냥 예원아 막 이런 사람을 좋았는데 한 작년 말기점으로는 오늘 하루 어땠어? 아니면 오늘 뭐 별일 없었어? 이런 걸 물어봐주는 사람. 이런 거 필요 없다. 이런 걸 안 해줘도 된다고. 진짜. 그냥 진짜 묵묵히 그냥 내 옆에서 내 옆에 내 편 옆에 여기 <laughs> 여기 있으라고. 사랑? 필요 없어. 안정감이 최고야. 애정 표현? 필요 없어. 묵묵한 내 편. 다 필요 없어. 묵묵한 내 편이 최고라고. 오늘 하루는 어땠어? 오늘 별일 없었어? 이런 거 물어보라고. 그런 거 물어보라고. 물질적인 거 필요 없다고. 아니, 물질적인 거 가끔은 좋아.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왜 저렇게 생겼냐고, 진짜.
아니, 왜 저렇게 생겼냐라니.
아, 왜 저렇게 생겼냐고, 진짜. 아, 진짜. 어떡하라고.
본인 피셜 선업티 전부터 광팬이었다는 분.
아, 광팬은 아니었고요?
아. <laughs> 뭐야? 아, 춥다.
너무, 너무 추워요.
뭐야, 낮에는 18도였는데. 춥다.
너무 추워요.
막차 타러 가는 중.
거든요.
사실 막차 아님.
막차 아니래요.
<laughs> 난 진짜 부산에서 살고 싶어.
난 진짜 부산에 집 사서,
집 산다고 부산에?
부산에 집 사서 거기서 살고 서울에도 한 채 가지고 있는 거야.
응. 와, 너 부자다. <laughs> 부산과 서울에 집, 와.
돈 거야 해요.
대도시 두 군데에 집 있는 여성. 좋다.
얼마나 좋아.
멋있다. 나도 그런 사람 할래.
그니까 그런 삶을 살자.
멋있는데. 아, 몰라. 화장실이나 가자. 밥 먹으러 옴. 가은이가 사줬다. 나의 케이크. 나 지금 말투 좀 그거 같았어.
감동이야.
예쁘다.
하지만 속눈썹 떨어질까 울지 않을게요. 대박. 클로즈업 해주세요. 아, 자체 모자이크 감사합니다.
이 와중에 목걸이는 보이게 모자이크 해드렸고요.
아, 알잘 딱갈쌤.
그쵸?
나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원이 생일 내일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생일에 가은이를 만날 수 있다니.
댓글을 달아주세요.
둘 다 말하는 거 진짜 오디오 겹치는 거야.
<laughs> 타다.
근데 내가 아이폰 16의 단점을 알아냈어. 초점을 잘 못 잡아, 얘가. 응? 어? 말하니까 잡혔어. 붙나봐, 진짜. 제발 왜 들으세요? 왜 듣냐고요. 고소할 거야. 알겠어요. 진정해. 진정해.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카메라가 있어서
뒤집혔어요.
짜잔. <laughs> 여기에 꾸미는 것까지 같이 왔습니다. 네, 카메라를 꾸며볼게요.
오늘의 일일 카메라맨
우선 카메라맨 성함 알려주세요.
가은입니다.
잠시만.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너 바늘에 실 못 꽂아?
좀 화내면서 꽂아.
와우.
아니, 이게 튀어나오지 않아.
힘내봐.
진짜 대문자 T야.
포크로 꺼낼래?
어? 뭐야? 똑같은 생각했어. 아직 입에 닿지 않았기 때문에. 야! 응? 이렇게. 타다.
짜잔.
<laughs> 어떻게 다다익선으로 갈까? 과유불급으로 갈까? <laughs>
바닥선에서 떼기.
어? <laughs> 이렇게 하고 어떤가요?
블링블링하네요. 예뻐요.
어때요?
귀여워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뭔가 더 붙이면 망할 것 같아.
응, 지금 딱 깔끔해서 예쁜데?
그래? 어때?
예뻐요. 귀여워요.
마음에 들어. 라인을 따라 붙이고 싶어. 여기만.
응?
그러면 진짜 끝이야. 타다. 최종. 진짜 귀여운 거 있거든요. 키면은 문구가 뜨는데 Hello.
비늘 안 되시나요?
네.
와우.
<laughs> Hello. 우와.
나오나요?
귀 들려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어, 귀엽다. 어, 귀여운데? 어, 꺼져버렸네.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머.
귀엽지 않아?
어머.
귀여워.
어머. 난리가 났군요. 끌 때는 바이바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컷. 여기 예쁜 거 짱 많아요. 이제 넘어갑니다. 다시 부천으로. <laughs> 아니. 와, 개 무서워. <laughs> 너무 찐텐으로 소리 질렀어. 그치만 다 왔잖아. 귀여워. 아, 근데 이거 진짜 맥주잔은 좀 커서 애초에 좀 해야 돼.
아, 나 무서워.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얌전히 짠하자 그냥. 어머 어머 어머. 너 진짜 장난꾸러기구나. 불낙전골입니다. 불낙전골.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여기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까지 와주세요. 여기입니다. <laughs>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맵디 조합 알려드릴게요. 팽이버섯.
늦게 따기 힘들잖아요.
아, 뭘 좀 아시네요.
너한테 많이 들었죠?
눕기 따기 힘들잖아요, 래요. 대박이다. 웬며 들었네. 불고기를 올려주고요. 낙지를 하나 올려줄 건데 낙지가 안 보여요. 오! 눈썰미 good. 이것이 바로 맵디 조합입니다. 팽이버섯과 불고기, 낙지, 팽불낙. <laughs> 오.
연락해요.
얘 쪽이.
뽑기 당첨. 이게 1,000원이야.
아까 전에 당첨된. 헐, 내 생일 4분 전인데 미역국 주심. 헐, 어떡해. 나 너무 감동이야. 와, 진짜 왜 이렇게 울컥하지?
빨리 들어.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
너 카메라 켜졌어. 생일 축하해.
진짜로.
네. 가자 이제. 추워요.
술집으로 복귀.
추워요.
어머? 고마워.
그래.
너무 고마워.
응. 축하해.
나 진짜 너무 감동이야.
응.
빨리 집 들어가고 싶은 애 같아. <laughs> 알았어, 빨리 가자.
추워서. 생일 축하해.
너무 고마워.
응.
우리는 옆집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같이 갈 수 있는 거 알지? 조심히 들어가.
안녕.
조심히 들어가. 저의 생일 당일이 시작되었고 토요일은 끝입니다. 뿌이. 안녕. 뭔데?
어.
<laughs> 잘 읽을게.
음, 음.
잘 읽을게. <laughs> 예! 남들이 아웃백 투움바를 외칠 때 저는 알리오 올리오를 외칩니다.
오, 입구 되게 예쁘다.
저는 집에 왔고요. 이렇게 저의 생일 주간이 끝났습니다. 주간이라기엔 금요일이었지만 굉장히 행복한 생일을 보냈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하지만 이제 영상을 마무리를 잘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계단에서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